음. 어, 이 문제를 처음 봤을 때는 여기가 백칠십 도인 게 조금 생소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한번 그려봤어. 여기가 이제 십 도고 백칠십 도면은 뭐 여기 이제 이쪽에 올 테고 그 다음은 이쪽에 오겠지. 그래서 이거를 삼백오십 도라고도 쓰고 뭐 마이너스 십 도라고도 쓰기도 했는데 이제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정처 없이 계속 갈 것 같아서 좀 뭔가 변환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했던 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나 뭐 백팔십 도 곱하기 n인데 어, 여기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으로 가기에는 좀 멀어 보여가지고 얘를 이쪽으로 좀 바꿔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백칠십, 백팔십 도 곱하기 n 마이너스 십 도 n 플러스 십 도 해주면은 아무튼 이 식이랑 맞는 상황이니까 어, 여기서 백팔십 도 곱하기 n 해주고 어, 이쪽을 십 도로 묶어볼까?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음, 뭐 묶어도 되고 그냥 묶지 말아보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써줄게 한번. 근데 이제 n에다가 내가 영을 넣게 되면은 여기서 시작하는 거고 n에다가 영을 n에다가 영이나 뭐 이나 사나 이런 것 넣으면은 여기 다시 돌아서 여기 계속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어, 여기서 짝수들이랑 홀수들 n이 일일 때는 백팔십 도에서 시작하고 n이 삼일 때는 한 바퀴 더 돌아서 여기서 시작할 테니까 어, 얘네가 짝수일 때랑 홀수일 때가 시작점이 다르겠다라는 걸 인식을 했어. 그래서 n이 이케이일 때랑 n이 이케이 마이너스 일일 때 짝수일 때 홀수일 때로 한번 풀어볼 거고 일 번. 자, 그럼 여기는 백팔십 도 곱하기 이케이 플러스 십 도 마이너스 이십 케이가 될 거야. 이십 도 곱하기 k. 자, 그러면 여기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k가 될 테고 근데 이제 K에다가 어떤 걸 넣어도 영이 되니까 이쪽은 이제 뭐 생각을 안 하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는 십 도부터 십 도부터 마이너스 이십씩 계속 가겠다는 소리야. 그럼 십 도부터 마이너스 이십씩 가면 이렇게 두, 이십씩 가겠지. 근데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이게 우리가 K에다가 정수를 넣을 수 있는 것처럼 얘를 굳이 마이너스로 생각하지 말고 K에다가 뭐 음수 넣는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니까 십 도부터 뭐 삼십, 오십, 칠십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십, 삼십, 오십, 칠십, 점점점점. 어, 그럼 홀수가 다 되겠구나. 삼백오십까지 되겠네. 이렇게 판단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넣으면은 여기다가 넣으면 되니까 백팔십 도 곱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십 도 마이너스 십 도 곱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을 때, 어, 이쪽이, 이쪽을 백팔십 도에다가 홀수를 곱한 거라고 생각하면은, 어, 여기에서 한 번, 세 번, 다섯 번 이렇게 가는 거니까 여기는 시작점을 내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냥 백팔십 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십 케이 플러스 십이니까 여기 더하면은 플러스 이십 도가 되고 마이너스 이십 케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백 도에서부터 마이너스 이십 케이, <clears throat> 이백 도에서부터 이백이 뭐 여기쯤 있겠지. 여기서부터 뭐 이십씩, 이십씩 앞으로 가도 되고 뒤로 가도 되겠지. K가 정수니까. 그러면은 이십은 짝수니까 뭐 이백 있으면은 백팔십 있고 이백이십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십, 삼십, 오십이고 이건 짝수니까 그러면은 영 도에서부터 영, 십, 이십, 삼십, 점점점점 삼백육십까지면은 얘랑 이제 얘랑 중복이니까 둘 중에 하나 없애고 그럼 개수 세면은 삼십육 개 이렇게 해서 풀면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이 문제는 그냥 식으로 생으로 푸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좀 그림을 그려서 푸는 방법도 있는데 <clears throat> 어, 지금 보면은 좀 대략적인 그래프를 들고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이걸로 가다가 실패한 것 같이 보이거든. 여기서 어, C를 구하려다가 실패한 것 같은데 B는 구한 것 같고 A도 아직 못 구했고, 그러면은 그래프를 가지고 풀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식 자체로 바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프로 가는 게 좀 쉽긴 해. 쉬운데 어, 식으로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좀 해보면은 좀 이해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식부터 해줄게. 그러니까 이 문제를 처음 만났을 때 그래프로 먼저 푸는 게 우선 좋다. 근데 그 그래프로 먼저 정확하게 풀 수 있으려면은 식으로 먼저 풀, 잘 풀 수 있었을 때 그래프로도 잘 풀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설명을 해볼게. 어, 우선은 원래 이걸 보고 선생님은 y는 탄 a 탄젠트 b로 묶어서 자, 우선 이렇게 썼어. 그래서 y는 a 탄젠트 x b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분의 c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구나. 근데 얘는 원래 영, 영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애니까 a가 양수니까 그럼 얘를 여, 여기에서부터 뭐 한 칸을 이동을 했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얘네 얘 주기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좀 접었어. 얘를 뭐 당장은 구하기가 좀 힘들겠구나 라고 판단을 했고 그 다음을 읽었거든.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이엔이다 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좀 힘들어할 수 있는데 식으로만 하기에는 어 우리가 y는 탄젠트 x일 때 주기를 아니 점근선의 방정식을 뭐라고 배우냐면은 이분의 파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n파이, 파이마다 주기가 주기를 가지고 존재를 한다라고 이제 읽으면 되는데 이게 여기에 탄젠트 안에 있는 그 식 자체가 이렇게 가는 거라서 여기도 암기할 때는 점근선의 방정식을 찾을 때는 y는 a 탄젠트 bx 플러스 c에서 여기 안에 있는 식 bx 플러스 c가 여기서 보면은 요거 있지? 이걸 그대로 가져오면 돼. 이분의 파이 플러스 n파이일 것이다. 그래서 여기는 x는 이엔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서 x만 놓게끔 정리를 할 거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 플러스 n파이라고 할 거고 자, x 해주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 자, 여기다가 b분의 일 곱할 거고 여기는 b분의 n 파이 이렇게 쓸 거야. 근데 여기를 b분의 n파이라고 쓰지 말고 b분의 파이 n이라고 쓰는 게 좋겠네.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이엔이라고 될 테니까. 자, 그런데 그러면은 이게 이제 같은 식일 테니까 얘는 아직 확실히는 못하지만 이쪽은 정확하게 우리가 n의 계수기 때문에 찾을 수가 있어. 그래서 b분의 파이가 이다 라고 해놓으면은 b는 이분의 파이라고 알 수 있게 돼. 근데 한번 구해보고 여기서 와가지고 맞는지 꼭 검토를 해본 다음에 맞다라고 이제 체크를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주기, 아, 여기서 이제 n이 이잖아. 그러니까 주기가 이란 소리야. 이마다 존재한다는 거고, 그럼 여기가 이제 어떤 숫자여도 솔직히 상관이 없어. 예를 들면은 어, x가 만약에 영 플러스 이엔이다. 그러면은 이것도 이엔이라고 하는 거고, x는 이 플러스 이엔이다. 그러면 이것도 이엔이라고 하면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전에 이거 한번 했을 거야. x는 이엔, 이엔 파이 플러스 이 파이일 때는 어, 여기서 어차피 n이 정수니까 n이 뭐 일이든 영이든 아무튼 얘를 거쳐서 간다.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따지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이엔 파이라고 했었거든. 마찬가지야. 어차피 x는 어, n에다가 어떤 정수를 넣었을 때 나오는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n에다가 어떤 영, 일, 이, 삼, 사를 넣었을 때 만약에 영을 넣으면은 이부터 시작해서 이, 사, 육, 팔도 나오고 n이 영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영이 나오겠지. 아무튼 이제 영, 이, 사, 육, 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 어차피 여기에다가 n에다가 일, 이, 삼, 사를 넣어도 영, 이, 사, 육, 팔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선은 여기가 어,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잘 봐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 곱하기, 자, b를 구했으니까 파이분의 이를 이렇게 대입을 했을 때 얘가 이, 이 두 칸씩이야. 이엔에 묻힐 수 있도록 영이나 이나 사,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묻혀갈 수 있도록 이런 숫자들이 나와야 된다 이거지. 그럼 이렇게 전개를 해봤을 때 일 마이너스 파이분의 이 씨가 이런 값들이 돼야 되겠지. 근데 여기서 보면은 c가 이렇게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몇 개를 넣다 보면은 c가 나올 거야. 뭐 보편적으로 영부터 넣으니까 영을 한번 넣어보면은 얘가 이렇게 넘어오면은 양수가 되니까 탈락이겠지. 그럼 양수가 나왔으니까 일 마이너스 파이분의 이 씨는 어, 여기서 이를 한번 대입을 해보면 이가 이제 일로 넘어가고 얘가 일로 넘어오면은 일 마이너스 이 파이분의 이 씨가 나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 자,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라고 나올 거야. 그러면은 c가 지금 이 구간에 있기 때문에 c가 이제 맞게 되겠지.
자, 이 부분 혹시 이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된다면은 다음에 수업 시간에 와서 좀 다시 좀 꼼꼼하게 질문을 했으면 좋겠고, 자, 우리가 B랑 C를 구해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에프엑스는 A 탄젠트 이분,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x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될 테고, 여기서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라니까 에프 이분의 일은 A 탄젠트 사분의 파이, 아 지금 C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지? 여기가 마이너스네. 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겠지. 자, 근데 여기 안쪽 계산하면은 탄젠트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잖아. 탄젠트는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빠질 수 있지. 자, 이렇게 빠졌어. 그럼 여긴 일일 거야. 그럼 얘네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A가 삼이 되겠지. 자, 그럼 A랑, A랑 B랑 C랑 다 구했지. 자, 이렇게 식으로 푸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이용해서 푼다면은 어, 먼저 이 문제를 그래프로 먼저 푼다면은 이게 점근선이라니까 n에다가 영을 넣어서 이쪽을 점근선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일, 이, 여기도 점근선, 그 다음에 여기도 사, 육, 마이너스 이렇게 점근선을 그어놓고, 그 다음에 일 영에 대칭하여 탄젠트를 그리려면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어서 좀 들어가기가 쉬워졌지. 지금 보면은 주기가 이가 되겠네. 자, 그래서 절대값 b분의 파이가 이라는 거 알게 되고, 이분의 파이가 절대값 b가 되는 거고, b는 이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겠지만 여기서 b가 양수니까 이렇게 지워야 돼. 이거 절대값 b 잘 써주는 연습을 좀 해줘야 되고. 자, 그러면은 b가 나왔으니까 에프엑스는 a 탄젠트 이분의 파이 x 플러스 c겠지. 근데 여기다가 지금 일 영을 지나기 때문에 에프 일은 영이라는 소리 아니야. 그래서 일을 대입을 해보면은 a 탄젠트 이분의 파이 플러스 c가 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자, 이런 식이 나왔을 때, 이런 식이 나왔을 때 영이 나오려면은 이 a는 이제 상관이 없어. 얘가 영이 나와야 되면은 탄젠트가 언제 영이 나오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탄젠트가 영이 나오는 것은 영이랑 자, 계속 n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파이 플러스 c가 영 플러스 n파이라고 써주면 돼. 굳이 영은 안 써도 됐겠지만 그냥 이해도를 높게 하고자 쓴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C를 찾으러 갈 때는 n에다가 이제 정수를 넣어가지고 찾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C가 여기에 맞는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기왕이면은 n에다가 이제 영을 넣어보면 아무튼 안 나오니까 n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아, 영을 넣어볼게. 영을 넣어야 나오네. 영을 넣으면은 어, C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나오겠지. 근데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여기에 해당되는 값이니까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n에다가 여러 가지를 넣어서 여기 범위에 맞게끔 C를 찾겠다 이거지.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학생이 틀리는 이유가 어, 그럼 여기가 A는 상관없는 건 아는데 여기가 영이 나오려면 여기 각이 영이 나와야 되겠네. 이분의 파이 플러스 C가 영이다 라고 쓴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지금 하필 딱 맞는 숫자를 냈는데 안 맞는 숫자가 나오면 이제 멘붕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뭐 A 구하는 거는 똑같으니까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어, 이걸 이제 봤을 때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좌표들은 기왕이면은 원을 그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근데 아직 원이 안 그려져 있어가지고 어, 조금 아쉽긴 한데 어, 만약에 이 문제를 내가 만났다라면은 일 사분면 위에 점 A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라고 했으니까 그냥 시작을 이렇게 단위원을 그린 다음에 어, 여기 점쯤을 잡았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잡고 여기를 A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읽었을 거야. 이거를 원점에 대하여, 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여기 되는 거고, 얘는 점을 잡아보면 원점 대칭이니까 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컴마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쓰겠지. 자, 그래서 대칭점을 B라고 하자. 그 다음에 에이비, 두 점 에이비가 포물선 위의 점이면, 포물선 위의 점이라니까 이 두 점을 지나게끔 포물선을 그릴 건데, 뭐 꼭지점의 좌표가 뭐 어떤 y좌표가 세타가 몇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자, 무슨 말인지 우선 모르겠으니까 얘를 그릴 것 같아. Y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대충이라도 어, 이렇게 그릴 것 같아.
자, 이렇게 그릴 것 같고, 음, 여기에 이제 꼭지점을 모르니까 음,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뭐 꼭지점을 잡는 식이라도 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 y는 x제곱 플러스 뭐 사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면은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 이 짓이라도 하잖아. 그러니까 이 짓이라도 하기 위해서 어, 꼭지점을 구할 수 있는 식을 좀 찾아야 되겠다. 그래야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어. 그리고 이제 뭐 세타가 이제 움직일 때마다 뭐 꼭지점의 y 좌표가 변하니까 뭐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지. 근데 지금 당장은 모르겠으니까 어, 지금 이차함수에 대한 정보를 좀 얻어내자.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이거 보면은 선생님은 무슨 생각부터 들었냐면은 이차함수랑 일차함수의 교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얘를 y는 엠엑스라고 적었어. 이 직선이라고 인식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랑, 자, y는 엠엑스랑의 교점이 이렇게 a랑 b다. 그랬을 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mx 교점 잡는 식 썼, 썼고 이 교점의 x좌표가 코사인 세타랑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일 거 아니야, 교점이. 그래서 이제 얘가 넘어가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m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쓰고, 지금 코사인 세타랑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여전히 근으로 작용이 되겠지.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있겠지. 자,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m-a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근데 여기가 이제 영이 나오니까 m-a는 영이 나오는 거고 m이랑 a랑 같다라는 게 찾아지겠고, 그 다음에 b라는 거 찾아보면 두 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b가 되겠지. 자, b라는 것도 찾아냈어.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여기서 y는 ax 플러스 b 꼭지점 이차함수에서 이 b라는 건 찾아냈는데 세타로서 표현을 했는데 a라는 걸 세타로 아직 표현을 못했으니까 좀 이걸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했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건 y는 mx 위의 점이라고 했잖아. y는 mx. 자, 그래서 y는 mx 위의 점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니까 대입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대입을 했어. 자, 그럼 사인 세타랑 m 코사인 세타. 자, 그럼 넘어가면은 탄젠트 세타가 m이 나오겠지.
자, M이 탄젠트 세타니까 당연히 A도 탄젠트 세타일 것이다. 그래가지고 무슨 짓을 했냐면은 y는 x제곱 플러스 탄젠트 세타 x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제 A랑 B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이제 나타냈어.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당연히 나왔으니까 이제 꼭지점을 잡는 식을 써야 되겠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써야 될 거 아니야. 자, 이분의 탄젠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됐어. 자, 여기까지 오기 전까지는 지금 여기, 여기서 보이는 뭐 세타가 P일 때 최대값 Q를 갖는다, 이거에 대한 이 문장이 그렇게 큰 감이 오지 않았는데 여기까지 오니까 좀 더 확실하게 감이 왔어. 그래서 그러면은 이 이거를 이제 이거 x좌표는 필요가 없고 이게 y좌표잖아. 이 y좌표가 최대값이 나와야 되니까, 자, 이 탄젠트 제곱 세타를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으로 바꿨어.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오겠지. 이게 지금 y좌표야. 이 탄젠트만 바꾼 거야. 그래서 여기서 s제곱을 일 마이너스 c제곱으로 바꾸고 이 마이너스를 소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c제곱 마이너스 일로 했어. 그럼 여기서 이제 이쪽 이쪽 하면 뭐가 나오냐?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씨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c 코사인 제곱 c제곱이라고 할게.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딱 보니까 역수관계 딱 나왔지. 역수관계 나왔으면은 최대값 최소값 산술기하구나 라는 생각이 딱 나왔고, 여기서 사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씨제곱분의 일 플러스 c제곱으로 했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런 상황의 산술기하는 좀 헷갈리니까 우선 여기까지만 해서 얘네만 따로 정확하게 우리가 안 하던 짓 하면 틀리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 그럼 이렇게 해보면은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이 나오고 계산하면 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값이 최소 일이라는 거지. 일부터 이제 점점 커지겠지. 일부터 점점 커져가지고 그러면은 점점 마이너스 되는 게 더 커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최소값을 빼는 게 그게 최대값이겠지. 그래서 사분의 일 빼기 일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기 때문에 이 q라는 최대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라는 걸 찾게 됐고, 그 다음에 이게 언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산술기하가 사씨제곱분의 일이 c제곱이랑 같을 때 이때 벌어지잖아. 그래서 사분의 일은 씨 사승 이렇게 써줬고, 그 다음에 C제곱은, 자, 근데 코사인 지금 세타가 우리가 이사분면 각이기 때문에 세타가 영에서부터 이 파, 이분의 파이까지잖아. 그럼 무조건 양수일 수밖에 없다고. 그럼 C제곱은 이분의 일이 나올 테고 C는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겠지. 코사인 세타가. 그럼 코사인 세타가 루트 이분의 일 나오면 세타는 사분의 파이겠지. 그래서 이 사분의 파이랑 이거랑 곱하면은 이 삼 번이 나오겠네. 삼 번. 문제가 쉽진 않은 것 같아. 문제가 이거 배우는 학생이 바로 들어가긴 좀 어려울 것 같고, 근데 어 이렇게 이제 동경이랑 표현을 해가지고 직선을 직선이라는 걸 캐치했으면은 우리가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이 갈 수 있는 길이 이것밖에 없다고 판단이 돼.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그냥 그려보고 하던 대로 하던 대로 가가지고 풀면은 좀 나오지 않을까. 음, 그래서 한번 풀어보고도 안 되면은 질문을 해줬으면 좋겠어. 음.